그런데 과연 무엇이 국가비상사태입니까? 국가비상사태라고 느끼는 국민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저는 이해할 수 없는 국가비상사태라는 주장을 접하며 46년 전 국가비상사태를 선포했던 담화문이 떠오릅니다. 그 담화문의 내용을 소개하면서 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국가비상사태 선언 및 특별담화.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나는 국가를 보위하고 국민의 자유를 수호할 대통령의 책임으로서 최근의 국제정세와 북괴의 동향을 면밀히 분석, 검토, 평가한 결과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안전보장은 중대한 위기에 처해 있다고 판단되어 오늘 전 국민에게 이를 알리는 국가비상사태를 선언하였습니다. 아세아에서의 공산주의 위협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 하는 것은 직접 경험해본 우리들이 아니고서는 역시 실감있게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국제전세의 변동에 더하여 북괴의 움직임을 면밀히 살펴볼 때 우리의 국가안보는 실로 중대한 차원에 이르고 있는 것입니다. 북괴는 김일성 유일 사상의 광신적 독재체제를 구축하여 북한 전역을 요새 병영화하고 전쟁무기 양산에 광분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렇듯 외부로부터의 위협이 절박한 이때 과연 우리의 내부 사정은 어떠한지 냉엄하게 살펴봅시다. 향토예비군이나 대학 군사교련마저도 그 시비가 분분할 뿐 아니라 진정으로 국가를 위하는 안보론보다는 당리당략이나 선거 전략을 위한 무원칙한 안보론으로 국민을 현혹시키고 있으며, 또한 혹세무민의 일부 지식인들은 언론의 자유를 빙자하여 무책임한 안보론을 분별 없이 들고 나와 민심을 더욱 혼란케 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실정입니다. 이와 같은 무절제한 안보 논의는 국민의 사기를 저하시킬 뿐 아니라 국민의 단결과 국론의 통일을 저해하고 나아가서는 국가안보에도 크게 유해로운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또 공산체제에 대응할 최선의 체제가 바로 민주체제임을 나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비상사태에 비추어 볼 때 우리의 현 평화체제에는 적지 않은 취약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라면 이 소중한 것을 강탈하거나 말살하려는 자가 우리 앞에 나타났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침략자의 총칼을 자유와 평화의 구호만으로는 막아낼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수호하기 위하여는 응분의 희생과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필요할 때는 우리가 향유하고 있는 자유의 일부마저도 스스로 유보하고 이에 대처해 나가겠다는 굳은 결의가 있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러한 급박한 국내외 정세를 예의 검토하고 심사숙고를 거듭한 끝에 우리의 국가안보와 우리의 생명인 민주주의의 영구 보존을 위하여 나는 오늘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며 이 비상사태를 국민에게 알리고 국민과 정부가 함께 걱정하고 함께 노력하여 혼연일체 태세로서 이 비상사태를 극복해 나아가야 하겠다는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다 함께 뭉쳐 이 비상사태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갑시다. 1971년 12월 6일 대통령 박정희. 그렇습니다. 45년 전 박정희 전 대통령의 국가 비상사태 선포 담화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최근 박근혜 대통령의 국회 연설 내용과 논리 구조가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냉전의 부활, 유신의 부활, 독재의 부활을 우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